일찍 도착해서 감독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한의원 촬영이어서 너무 무서워요. 아마도 뜸을 뜨거나 침을 맞을 것 같아요. 그래도 입금되면 해야죠. 감사합니다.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잠시 후 버스.
저는 오전에 한의원 촬영을 마치고 지금 이제 먹방을 찍으러 가고 있어요. 보통 이렇게 한 주제가 있으면은 하루에 꼭지를 한 3개 정도를 찍거든요. 제가 리포터 하면서 가장 무서운 게 메디컬인데 오늘 한의원에서 침을 맞아야 된다고 해서 엄청 쫄았거든요. 근데 다행히 그게 이렇게 막 기다란 침이 아니라 피부침이라고 해서 이렇게 탁 붙이는 그런 침이어서 다행히도 무난하게 넘겼습니다. 미세먼지야, 안녕! 네, 여보세요? 네, 피디님 2시 괜찮습니다. 네. 어머머. 얘들아. 어머, 귀여워.
예, 예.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얘들.
안녕. 오늘 월요일 모든 일정을 마치고 저는 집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내일은 일단 오전에 일찍 양산으로 넘어가서 요즘 또 양산이 매화축제거든요. 그래서 매화축제 촬영하고 넘어와서 바로 오후에 제 작업실 광안리 근처에서 레슨 1시간 하고요. 그리고 끝나자마자 센텀으로 넘어가서 강연 MC 행사가 있고요. 일단 내일이 너무 빡세기 때문에 내일을 위해서 오늘은 일찍 쉬도록 하겠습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언니, 저 여기 앞에 보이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와, 오메. Nice to meet you. 잠시만요. 너무 정신없어. 오늘 짐이 많아가지고. 언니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작가님? 어떻게?
아, nice to meet you, Miss
어제 월요일.
Favorite.
Hi.
지금 수민증과
수민증과 촬영을 가고 있어요.
네.
어디로 가죠?
원동 순매원.
운동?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여기 진짜 너무 이쁘다. 윤 air.
I'm 윤 Air.
<laughs> Put your hair in the air. 네네네. 아니 그 언니 그거 하잖아요. 마켓 하시잖아요.
네, 유잉무드.
언니 오늘 스타일링 한번 보여주세요. 언니 오늘 스타일. 오늘은 마켓 업데이트 없나요?
아, 오늘 제 스타일링
우.
아쉽지만 없습니다. 오늘은 일종 레인. 아이큐.
매화축제는 시작에 불과할 뿐 아름다운 경남의 봄축제는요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만나보시죠. <laughs> 매화축제는 시작에 불과할 뿐 아름다운 경남의 봄축제는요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봄을 수놓는 아름다운 경남의 축제들, 올해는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을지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여러분들 올봄 즐길 준비 되셨나요? 봄을 즐겨 봄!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도 따스한 추억 많이 만들어요. 안녕! 촬영 끝! 저는 이제 멘트를 다 끝내고 이제 진짜 행복한 시간.
우리 이거 촬영 만들려고 했는데. 여행 트래블 이거 그때 보냈어요.
어지글지고 <laughs> 기름비.
아우, 비가 내려요?
기름비가 내려와. 난 미나리 진짜 너무 좋아해.
나는 원래 미나리 안 좋아했는데 미나리 삼겹살 먹고 미나리 좋아하더라.
근데 그런 사람 많대요.
응.
난 미나리는 향이 좋아서 미나리 나물 어머니가 해주시고 막 그래가지고 좋아했는데. 김치도 신김치네.
김치도
딱 1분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네. 저는 양산 촬영을 끝내고 오늘 행사가 있어서 사회를 하러 왔어요.
아니야. 반전은 오늘 안 하겠어. 왜냐면 이틀 연속으로 했거든요. 오늘은 조금, 약간, 오늘은 좀 안 하겠어.
안녕하세요.
자소자소.
아, 네, 안녕하세요. 수민님이랑 같이 콘솔에서 하루 종일 있는.
저한테 이렇게 물도 가져다 주시고, 심지어 따뜻한 물이야?
네, 미온수 있어가지고.
미친 거 아니야?
네, 잠시 후 7시부터 2019 부산 크리에이터 리포트 레코 뉴트로 세 번째 강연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우리 참가자 여러분들께서는 자리 정돈 좀 부탁드리고요. 휴대폰은 진동이나 무음으로 전환을 해주시고.
지금 역광이어가지고 방금 진짜 와, 연예인 같았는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부분 있잖아.
그래서 내가 아까
좀 약간 포인트, 그 부분 포인트가 좀 돼야 되니까. 자, 레코드 큐.
딸 어쩐 일이고.
오케이. 됐다. 잘했다. 잘했다. 가자.
가자자!
안 돼도 생각이 안 나고 어플이나 이런 것도 친구들하고 다 잡혀서
그런 게
그런 걸로
눈물, 마음은 창피해서 죽는 줄 알았네요. 하시면서 정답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생각하면은 또 그때 그 추억이 떠오르시겠군요. <laughs> 1112.
어디서 달콤한 냄새 안 나십니까?
달콤한 냄새요?
네.
어디서 나는 거죠? 수민 씨도 좀 드셨습니까, 어제?
그럼요. 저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미나리 삼겹살 <laughs> 올해도 접수하고 왔습니다.
네, 역시 그 삼겹살 미나리 올해도 성공하셨군요.
저는 퇴근하자마자 인코딩을 돌려두고 늦은 저녁을 먹겠습니다. 오늘 업로드하고 잘 거야. 비록 늦었지만 업로드하고 잘 거야. 저녁은 대충 차렸어요. 지금 9시 40분 정도 됐는데 내일 5시에는 일어나서 내일은 대구로 촬영을 갑니다. 경산? 그래서 밥은 그냥 이거는 아침에 먹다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냄비채로 그대로 놔두고 간 건데 지금 남은 거를 먹겠습니다. 함야, 잘 먹을게요. 내일은 새벽 일찍 경산에 갔다가 저녁에 레슨을 하는 날이라 레슨 2개를 연강을 해야 하고요. 금요일은 지금 스케줄 하나가 빵꾸가 나가지고 이게 프리로 일하면 이게 너무 힘들어요. 조율한다고 조율하고 일주일 빵 채워놓는데도 제가 의도하지 않아도 이렇게 또 휴, 펑크가 납니다. 아무튼 그래서 금요일은 이미 지금 늦었기 때문에 다른 일정을 잡을 수가 없어서 제가 지금 입안에 여기 교정기가 떨어졌거든요. 유지장치가. 그래서 치과를 갈 거예요. 금요일은 저가 못했던 일들을 좀 하는 날. 업로드 요. 5시에 일어나려고 했는데 약간 늦었지만 얼른 챙겨보겠습니다. 늦지는 않았어요. 밥을 포기하면. 한 4시간밖에 못 잔 것 같은데.
지금 완전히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53분 지하철인데 49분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오늘 촬영할 장소에 도착을 해서 인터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하는 그 채널 같은 경우는 기업체를 위주로 다니기 때문에 옷도 조금 정장스럽게 입어야 하고 하는 일 자체도 조금 평소보다 캐주얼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각 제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국내 산업 가구 세계에서
자, 오늘 퇴근이다. 퇴근.
바이바이.
초점 안 잡아주냐?
아, 초점 안 잡아줘.
<laughs> 퇴근.